계산력 강화하기 128페이지입니다. 다음 2차 방정식을 푸세요 라고 나와 있어. 보십니다. 먼저 양쪽에다가 그렇죠. 2로 나눠야 되겠죠. 자, 2로 나누니까 x제곱은 얼마? 4. 그러니까 이거 제곱 떨어뜨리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 다시 말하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 풀이 끝. 됐죠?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보면 이걸 전체를 3으로 나눌까요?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얼마? 5 이퀄 0. 야, 5 저리 가. x제곱은 얼마? 5. 그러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조금 빠르게 가도 되죠? 얘기 끝. 다음 3번 봅니다. 3번. 3번 보면 여기는 x-1이 남고요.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니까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러니까 x는 넘어가니까 1 플러스 마이너스 2. 그래서 x는 이거는 플러스 한 번이니까 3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한 번이면 x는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1. 그래서 하나, 둘 이렇게 두 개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거는요, 그냥 계산하면 돼. 선생님 그냥 그대로 놔두면, 놔둬도 되는데 좀 이거는 좀 조금 약간 느낌이 안 좋죠? 이런 걸 우리는 버릇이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그래서 웬만하면 다 해주시면 좋다. 그리고 이제 4번 바라보면요. 4번 제곱을 떨어뜨려. 그러면 x-4분의 3, 2. 이거는 제곱 떨어뜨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6분의 루트 81. 얘가 얼마야? 얘가 얼마냐고. 자, 전 너 넘어가 봐. 4분의 3. 이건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얼마? 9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x는 4분의 3 플러스 9 하나. 그 다음에 x는 4분의 3 마이너스 9 하나. 이렇게 두 개로 나오면 되지 않을까요? 맞아? 그러니까 요거는 얼마야? 10이니까 x는 얼마? 3 하나. 그 다음에 요거는 넘어가니까 x는 얼마? 마이너스, 잠깐만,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자, 약분합니다. 2분의 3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써주시면 되겠다. 어때? 해볼만 하죠? 다음에 이번엔 짜잔 3번 전체를 뭐로? 3으로 나누겠습니다. x-4의 제곱은 얼마? 2. 그러니까 제곱 떨어뜨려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x는 4 넘어갑니다. 4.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풀이 끝. 그 다음에 5번. 5번. 자, 5번 했죠? 그리고 6번. 6번 이제 넘어가는 거야. 4로 나눠버리면은 이거는 x 플러스 6의 제곱이고, 이거는 4로 나누면 5가 되니까 넘어가면 얼마? 5가 될 거 아니야. 됐죠? 제곱 떨어뜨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x는 얼마? 마이너스 6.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여기까지요. 그 다음에 7번.
이거는 x 플러스 2 전체 제곱 지금 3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3으로 나누면 이거는 3으로 나누면 이건 49가 될 것 같은데 49? 147을 3으로 나누면 49가 된다고요. 왜냐고 묻지 마시고요. 그래서 아이고 제곱이야 제곱. 갑자기 왜 세제곱이 됐어? 그 다음에 얘를 떨어뜨렸어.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9 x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 이거는 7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7이 되겠죠. 그래서 x는 플러스 한 번이니까 5 마이너스면 x는 얼마? 마이너스 9. 그래서 1, 2 이렇게 두 개가 나오면 되겠습니다. 따라오고 있죠? 다음에 8번. 역시 5로 나누겠습니다. 5로 나누면 x 마이너스 2분의 1 이거 전체의 제곱은 이거 5로 나누면 25죠. 넘어가면 25 제곱 떨어뜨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러니까 x는 넘어가니까 2분의 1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그렇죠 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x는 자 플러스로 한번 하면은 2분의 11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하니까 x는 마이너스 2분의 9. 이 정도 니네가 계산해라. 이것까지 나 시키면 안 되죠. 네, 이거 2분의 10 해서 왔다 갔다 해주면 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이제 밑에 부지런히 했으니까 이제 또 반을 지나갔네요. 보십니다. 다음 2차 방정식을 풀어라. 요거 역시 또 중요한 내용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는 이쪽에 1 이렇게 넘겼어. 그 다음에 이거의 반이 얼마야? 2분의 1. 2분의 1을 제곱하니까 얼마? 4분의 1. 여기도 플러스 4분의 1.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겠어? 그렇지. x 플러스 2분의 1의 전체 제곱이 되는 거야. 알겠지? 얘가 뭐야? 2분의 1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써줄 수 있어야 되고 얘는 얼마다? 4분의 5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까지 되나? 그래서 제곱을 떨어뜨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쓰니까 x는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요건 얼마? 그렇죠. 2분의죠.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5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얘를 이렇게 써줘도 상관없고 2분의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써주는 거나 이렇게 써주는 거나 똑같은 거야. 뭘로 써줘야 됩니까? 뭐 이런 쓸데없는 질문하지 마세요. 둘 다 다 깔끔한 것입니다. 다음에 2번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 자, 너는 저리로 가 있어요. 이거의 반이면 얼마죠? 2분의 3이죠. 반의 제곱. 이거 마이너스 필요도 없어 어차피. 그러니까 이쪽에는 플러스 얼마? 얘를 썼으니까 4분의 9를 쓴 거야. 자, 얘와 얘 똑같은 거야. 양쪽에 똑같은 걸 썼어. 자, 너는 누구세요? 네, 저는 x, 그렇죠. 마이너스 2분의 3 전체 제곱입니다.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얘는 4분의 4니까 얘는 4분의 5가 되겠죠. 4분의 5. 여기까지 돼? 4분의 5. <clears throat> 그래서 좀 맞지? 4분의 5. 그 다음에 이걸 제곱을 떨어뜨리니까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루트 x는 넘어갑니다. 2분의 3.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얘 얼마죠? 2죠. 2분의 루트 5. 이렇게 써줘도 되고 x는 2분의 3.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써줘도 똑같은 얘기이다. 여기까지요. 그리고 야, 이거 뭐 이렇게 많아? 3번 봅니다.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x 반이면 얼마죠? 5, 5, 5, 25는 마이너스 19 플러스 25 여기까지 되나? 그 다음에 얘를 쓰면요. 얘는 x 마이너스 5 전체 제곱, 그리고 얘는 얼마죠? 합치니까 6이 되겠네요. 네, 떨어뜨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 x는 넘어갑니다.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 끝. 다음에 4번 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x, 야, 저리가 저리가 4 플러스 1 플러스 1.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1 전체 제곱은 5가 되죠. 떨어뜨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번엔 5번. 5번은 전체를 2로 나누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2를 전체로 나눴어. 2로 나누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2x 2로 나눴어. 2로 나눈 다음에 오른쪽으로 넘겨. 2분의 3 플러스 1이 필요하고 플러스 1이 필요했어. x 마이너스 1 전체 제곱은 요건 2분의 2니까 2분의 5가 되겠네요. 여기까지 되나? 됐어. 자, 2분의 5. 그러니까 떨어뜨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루트. 그래서 x는 넘어가니까 1. 그 다음에 요거는 유리화 해주면 좋아. 유리화 해주면 이거는 그렇죠. 2분의 루트 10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10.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5번 했고요. 이제 6번.
자, 이거는 또 4로 나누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2x 이거 4로 나눴어요. 야, 저리 가봐. 자, 4분의 3. 여기 플러스 1이 필요하고 플러스 1이 필요하네. 4분의 4. 그 다음에 x 플러스 1 전체의 제곱은 4분의 7. 슉 떨어뜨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루트 x는 마이너스 1, 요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7. 여기까지. 좋죠? 그리고 자, 이제 마지막 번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7번. 자, 7번은 보면은 이걸 9로 나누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일단 9로 나눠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 x의 제곱. 그 다음에 야, 9분의 6이야. 9분의 6x니까 숑숑 얼마? 3분의 2x. 그 다음에 이 저쪽으로 넘어가니까 얘는 3으로 만들었어. 그럼 이거의 반이면 얼마야? 3분의 1 아니야? 반이 왜 3분의 1이냐고 물어보면 안 돼. 엄청 심각한 거야. 3분의 1의 제곱. 그럼 여기다 뭘 써? 플러스 9분의 1을 써줘야 될 거 아니야. 얘랑 얘 9분의 1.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 그렇죠. x 플러스 3분의 1 전체 제곱. 얘는 9분의 27이죠. 그래서 9분의 27, 28이 되네. 9분의 28. 맞나? 잠깐, 지금 계산 잘못하고 있나? 아니죠. 정신 차려야지. 그렇죠. 3으로 나눴어야지. 야, 지금 이거 다시 하면 안 돼. 이거 다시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요렇게 돼서 여기 3분의 1, 3분의 1이니까 여기다 9분의 1 쓰고, 원래 그렇죠. 이걸 나눠서 3분의 1이죠. 9로 나눴으니까. 그러니까 요거를 만들어버리면 얘는 9분의 4가 되겠죠. 어휴, 큰일 날 뻔했네. 멍청한 소리 했어. 그럼 이거 제곱 떨어뜨려. x는 제곱 떨어뜨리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자, 루트니까 3분의 2가 되겠지요. 여기까지 돼? 그러니까 이때 x는 플러스 한 번, 마이너스 한 번. 그래서 3분의 1 하나, x는 마이너스 1 하나. 그래서 1, 2. 두 개를 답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열심히 해서 마지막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볼까요? 전체를 3으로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3분의 4x는 여기는 얼마? 3분의 1. 이거의 반이면 얼마죠? 3분의 2죠. 이거의 제곱 플러스 얼마? 9분의 4. 요거 똑같은 걸 더해줬어. 자, 묶습니다. x 마이너스 3분의 2 전체 제곱은 이거는 9분의 3이니까 9분의 7이 되겠습니다. 9분의 7 되나? 그래서 x는 자, 넘어갑니다. 3분의 2, 그 다음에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루트 7. 다시 말하면 3분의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 여기까지. 어우, 길었어요. 네, 128 끝.